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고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브루스, 브루, 어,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더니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가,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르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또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뭐 올, 올 봄에는 참 캘리포니아에 유난히 비도 많이 오고 어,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날씨도 어, 춥고 어, 그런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주 어, 열악한 환경적으로는 힘들지만 어, 제가 개인적인 좀 이야기지만 저는 항상 매년 사순절에 좀 몸이 좀 아팠어요. 항상 매년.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이십 대 때부터 사순절에, 사순절에 교회에서 항상 무슨 사순절 뭐 특별 새벽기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항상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어, 참 그 하여튼 힘든 때가 너무 많아서 기억에 제가 늘 생생하거든요. 잊지를 못합니다. 아, 왜 이렇게 사순절에 몸이 안 좋게 할까? 사실 이번 주도 제가 몸이 좀 안 좋았었어요. 안 좋아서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 생각해보면 그 예수님의 고통과 우리가 감히 비교를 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고통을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하자는 게 사순절이거든요. 예수님의 고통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또 그분이 왜 그 고통을 당하셨고 그 고통의 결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자, 알자라고 하는 게 이제 사순절이기에 좀 힘들지만 좀, 좀 아프지만 그래도 견뎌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컨디션이 좋습니다. 어제까지 안 좋았는데 좀 괜찮아지고 있으니까 뭐 염려하지는 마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남은 사순절 기간에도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시면서 은혜롭게 보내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사도행전 십팔 장 말씀 계속해서 바울의 전도 여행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고린도에서, 고린도 아덴에서, 그 전에 아덴에서 전도하고 또 어제는 고린도에서 전도한 내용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고요. 오늘은 이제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장면을 이제 보게 됩니다. 자, 근데 오늘 보니까 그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복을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좋은 사람들을 자꾸 만나게 해주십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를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하였, 하여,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원래는 그 생업을 같이 했던, 그러니까, 어, 그 뭡니까? 그 천막을 만드는 일을 같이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이 선교팀에 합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선교팀에. 그러니까 아마도 천막을 같이 만들면서 바울에게 영향을 받았겠죠. 어, 복음을 들었을 것이고 또 이 복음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으며, 어, 그들이, 어, 지금, 어, 바울과 함께 이 복음을 전하는데 헌신해야 되겠다는 아마 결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래서 바울과 함께 이 선교팀에 합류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자, 에베소에 가서 거기서 머물면서 여전히 회당에 들어가서 어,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곳에서 듣고 있던 사람들이 에베소에 좀 더 있기를 청하였지만 바울은 허락하지 아니하고 그곳을 떠나가는데, 떠나가면서 하는 말이 이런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아, 이 예수님도 그랬고요. 사도 바울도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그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 말씀을 전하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낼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가게 했어요. 붙들었죠. 많은 사람들이. 붙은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더 좋게 말하면 더 영적으로 더 좋은 말씀을 듣고 싶은 거고, 또 사실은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병자를 더 돌봐주길 바라고 귀신 들린 사람을 더 쫓아내주길 바라고 뭔가 이적을 좀 더 보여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예수님을 붙들었지만 예수님은 어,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에요. 그래서 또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그 에베소에서 사람들이 바울에게 좀 더 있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너희에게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고 배를 타고 아, 에베소로 떠나죠. 안디옥에서 에베소로 떠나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 사람들은 바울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예. 더 있어서 더 좋은 말씀을 전해주고 더 우리랑 변론하고 이야기를 하자, 뭐 그랬으면 좋겠다는 어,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하지만 바울은 어, 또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 바울은 늘 사람의 어떤 뜻이나 사람의 인기에 영합해서 더 있어 달라고 한다고 해서 더 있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사람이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는 거고, 또 하나님께서 더 머물라 하시면 더 머무르게 되는 게 이제 바울의 이 삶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권면하기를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너에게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어, 그곳을 떠나가게 됩니다. 두루두루 다니면서 여전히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죠. 예, 한 곳에 머물러 있으면 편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좋아하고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으면 뭐 바울도 아마 편하게 목회를 할 수 있을 텐데, 바울은 뭐 목회가 사명이 아니었고 어떻게 보면 계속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게 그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좀 어, 바울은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행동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그 아볼로라는 사람이 이제 이십사 절에 보면 또, 어, 나타납니다. 훌륭한 사역자죠. 예, 훌륭한 사역자인데, 그런데 이 아볼로는 언변도 좋고 성경에 굉장히 능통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어, 그 예수님의 그 어떤 성령 세례는 알지 못하고, 어, 물세례 정도까지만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 이십오 절에 보면 나오죠. 어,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 어, 그 누굽니까? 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 아볼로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렀다, 아, 이르더라. 자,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원래, 원래 천막을 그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원래 천막을 만드는 사람이었는데, 어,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아볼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원래 천막 만들던 사람인데 아볼로를 가르치는 거 보니까 그 사이에 이 사도 바울과 함께 이 동역을 하면서 같이 일하면서 정말 훈련을 잘 받은 것 같아요. 아주 훈련을 잘 받았어요. 아주 영적으로 훈련을 잘 받아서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 이 아볼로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잘 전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뭔가 좀 더 깊이가 좀 얕은 것 같아서 그 사람을 불러다가 예수의 도를 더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서 말씀을 가르쳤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아니더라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아볼로를 잘 가르쳐서 아볼로가 더 훌륭한 사역자로 성장하고 거듭날 수 있도록 이렇게 쓰임을 받는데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이 부부가 쓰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목사님이 어떤 한 부부를 잘 가르쳤어요. 잘 가르쳤는데 이제는 목사님이 안 계셔도 이 부부가 새신자를 붙들고 정말 훌륭하게 잘 가르쳤다는 거예요. 훌륭하게 잘 가르쳐서 영적으로 정말 어, 훌륭한 사역자로 만들 만큼 잘 가르치는 데 쓰임을 받았던 것을 이 보게 되는데, 이 교회는 이런 어떤 이 그 어떤 제자도가 이어져야 되는 겁니다. 목회자가 혼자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장로님이 필요하고 권사님들이 필요한 겁니다.
장로님, 권사님이 이게 참 한국교회에서 잘못된 것 중에 하나가 이 옛날부터 장로님들은 뭐 교회 행정적인 것을 맡아서 하는 일을 이 장로님으로 생각을 하는데, 장로님은 교회 행정적인 것만 맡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사역은 교회에서는 행정적인 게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사역이에요. 사람을 살리는 사역. 그게 가장 중요한 사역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교회는 어쩌다가 이게 잘못돼가지고 이 사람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거는 목사님만 하고 교회 사, 살림을 보고 행정하는 거는 장로님이 하는 걸로 이렇게 많이 굳어져 오고 있는데 그거는 옳지 않습니다. 그건 옳지 않고 어, 장로님들의 가장 큰 중요한 역할, 이것도 장로님만의 역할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역할 중에 하나가, 첫째 역할은 복음 전하고 사람을 살리는 데 쓰임 받는 게 첫 번째 역할이에요. 집사도 마찬가지고 장로님도 마찬가지고 권사님도 마찬가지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첫 번째 목적은 그거고, 그 다음으로 뭐 집사님들에게는 봉사의 일을 한다든지 또 각자 맡은 일에 대해서 뭐 행정을 담당한다든지 무슨 뭐 그런 일들을 하는 거지, 이 첫 번째 일을 망각하고 어, 나는 그냥 봉사만 하면 돼, 나는 그냥 주방에서 일만 하면 돼, 뭐 이런, 이런 생각을 해서는 결코 어, 안 됩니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새신자가 왔을 때 그 새신자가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어, 잘 돌봐주고 또 성경에 대해서까지도 더 가르치고 거기까지 나아가는 것이 바로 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래야지 복음이 자꾸 전파, 전파되는 겁니다. 예수님 혼자서 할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신 거고요. 그 열두 명 제자로서도 다 할 수 없으니까 그 제자의 제자가 있었을 것이고 그 제자의 제자들이 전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도 사람을 살리는데 먼저 쓰임받는 우리 권사님, 장로님 되시고요. 그래서 정말 한 영혼이라도 구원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서 찬송으로 또 기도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거룩한 사순절 기간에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 우리가 감히 어떻게 짐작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을 생각하며 과거에 또 지금도 많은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금식을 하며 또 말씀을 보며 기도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성도들을 저희들이 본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정말 주님을 생각하면서 그 고통들을 견디고 인내, 인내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사건을 아버지 하나님 그 옛날 어, 전설 같은 이야기로만 받아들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바로 지금 나를 위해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마음속 깊이 깨달으면서 늘 그 은혜에 감사하고 또 그 은혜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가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고 또 바울에게 복음을 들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또 훌륭한 어, 사역자 아볼로에게 하나님의 도를 가르쳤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정말 생명 살리는 일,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먼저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비가 오고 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하시고, 가정에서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넘어지거나 아버지 하나님 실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건강하게 남은 여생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겸손하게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가운데 주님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이루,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